어제는 날이 조금 흐렸지만 오늘은 전국적으로 맑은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나들이하기에도 좋았는데요. 한낮에 서울이 15.5도까지 올라가면서 평년 기온을 조금 웃돌았고요. 부산 지역이 20.7도를 기록하는 등 전국적으로 포근한 날씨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내일 아침에는 기온이 뚝 떨어지겠습니다. 지금 차가운 공기가 우리나라까지 이미 내려와 있고요. 여기에 복사냉각 효과가 더해지면서 밤사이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서울의 기온이 4도 예상되고요. 내륙 일부 지역은 영하권에 머무르는 곳들도 있겠습니다. 반면 한낮에는 맑은 날씨에 기온이 빠르게 오르겠는데요. 그만큼 일교차가 크게 벌어질 것으로 보이니까요. 체온 유지 위해 옷차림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기온정보였습니다.